안녕하세요, 타래입니다. 오늘도 사과로 시작하는 하루입니다. 도시락용 사과를 먼저 넣어두고 나머진 대기시켜줍니다. 드디어 완성된 그릭 요거트입니다. 이제 통에 담아두고 꺼내 먹기만 하면 됩니다. 오늘의 아침은 오픈 샌드위치로 장식해보았습니다. 베이글에 땅콩버터를 발라주고 그 위에 그릭 요거트, 그 다음에 사과 슬라이스를 싹 올려주면 완성입니다. 도시락으로 들고 갈 사과에도 요거트를 넣어주고 샐러드에는 소스를 뿌려줍니다. 대망의 먹방 타임.
진짜 맛있다.
상큼하고 fresh한 것이 딱 아침으로 제격이더라고요. 저와 비슷한 냉장고를 공유하고 계신 자취생분들은 한 번쯤 꼭 드셔보세요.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
오늘 왜 이렇게 부은 것 같지?
끝.